김용빈, 눈물로 OST 논란 뒤집다. 감성적인 무대로 넥스트 어워드까지 거머쥔 그의 감동적인 영화 같은 이야기. 2025년 여름, 트로트계는 뜨거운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바로 트로트 한일전에서 가수 김용빈이 겪었던 충격적인 점수 논란과 그 논란을 단숨에 뒤집어버린 넥스트 리더상 수상이라는 감동적인 반전 드라마 때문입니다. 이 모든 사건은 트로트의 본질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며 김용빈을 단순한 가수를 넘어선 시대의 아이콘으로 만들었습니다. 완벽한 무대, 충격적인 점수. 트로트 한일전 탑7 무대에서 김용빈은 천년화와 남자의 인생이라는 상반된 두 곡을 하나로 엮어내는 파격적인 시도를 선보였습니다. 그의 무대는 압도적인 존재감과 살아 숨쉬는 감정으로 가득했고, 관객들은 그의 노래에 이끌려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점수가 공개되는 순간 모두가 예상했던 최고점이 아닌 91.8점이라는 충격적인 점수에 객석에서는 탄식이 터져나왔습니다. 이 점수는 그의 무대가 보여준 감동을 완전히 외면한 결과였고, 팬들은 불공정한 심사라며 분노했습니다. 김용빈 점수 논란이라는 해시태그가 실시간 트렌드를 장악했고, 일부 시청자들은 일본 심사위원회 점수가 유난히 낮았다고 지적하며 심사의 공정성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전문가들조차 심사 기준이 너무 기술 위주로 흘러간 듯해 아쉽다며 논란에 힘을 실었습니다. 조용한 반란, 진심을 택한 남자. 수많은 비난의 화살이 쏟아지는 와중에도 김용빈은 단 한마디의 불만도 내뱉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조용히 고개를 숙여 팬들에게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이러한 겸손하고 진정성 있는 태도는 팬들의 가슴을 더욱 아프게 만들었고, 그의 조용한 반란은 분노에 찬 여론을 오히려 더 단단한 팬덤으로 결집시키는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김용빈은 자신이 겪은 부당함을 개인적인 분노로 표출하는 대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으며 팬들과 소통했습니다. 그가 점수보다 팬들의 눈빛을 먼저 보았기 때문에 팬들 역시 그의 진심을 믿고 계속해서 응원할 수 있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결과보다 진심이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강력하게 전달하며 사회적 현상이 되었습니다. 반전의 드라마, 넥스트 리더상 수상. 그리고 운명처럼 점수보다 진심이라는 그의 가치가 증명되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2025년 7월 28일 트로트 뮤직 어워즈 2025분에서 김용빈은 당당히 별표 별표 넥스트 리더상 별표 별표를 수상했습니다. 이 상은 트로트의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인물에게 주어지는 상징적인 의미가 담긴 상으로 단 한 번의 경연 점수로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트로트 뮤직 어워즈는 SNS 언급량, 공연 수요, 팬카페 증가율 등 7가지 다면적 지표를 종합적으로 분석해 수상자를 선정하는데, 김용빈은 이 평가에서 압도적인 성과를 보여주며 수상자로 선정되었습니다. 이는 단편적인 방송 점수만으로 그의 진가를 평가하는 것이 얼마나 부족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수상 무대에 오른 김용빈은 결국 눈물을 보이며 팬들이 저를 지켜주셨습니다. 앞으로 더 큰 무대로 보답하겠습니다. 라고 진심을 전했습니다. 이 수상은 점수 논란으로 인해 가슴 아파했던 팬들에게 명예회복과도 같은 감동을 주었고, 트로트 업계가 그의 진정한 가치를 다시 한번 인정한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김용빈의 논란과 수상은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져줍니다. 트로트의 본질은 기술적인 완벽함인가? 아니면 깊은 공감을 이끌어내는 진정성인가? 김용빈은 점수보다 진심으로 승부했고 팬들은 그의 진심에 응답하며 트로트계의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점수 논란을 넘어 진정성의 가치를 증명한 김용빈의 여정. 가수 김용빈이 트로트 한일전에서 겪었던 충격적인 점수 논란과 이후 트로트 뮤직 어워즈에서 넥스트 리더상을 수상하며 만들어낸 감동적인 반전 드라마는 트로트계에 새로운 화두를 던지고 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경연의 승패를 넘어 별표 별표 트로트의 본질은 기술인가, 공감인가 별표 별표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제기하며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고 있다. 무대 위 진심을 외면한 점수, 그리고 터져나온 팬덤의 분노. 2025년 여름 트로트 한일전 탑7 무대에서 김용빈은 천년아와 남자의 인생이라는 상반된 두 곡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관객들의 폭발적인 찬사를 받았다. 그러나 그에게 돌아온 점수는 91.8점이라는 다른 출연자들에 비해 현저히 낮은 충격적인 결과였다. 이는 김용빈의 압도적인 존재감과 진정성 있는 감정선을 완전히 외면한 점수였고, 팬들은 불공정한 심사라며 거세게 항의했다. 이 논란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 전문가들조차도 심사 기준의 문제점을 지적하며 트로트계 전체의 이슈로 부상했다. 조용한 반란, 점수보다 팬을 선택한 진정성. 점수 논란이라는 소용돌이 속에서도 김용빈은 단 한마디의 불만도 내뱉지 않았다. 그는 오히려 조용히 고개를 숙여 팬들에게 감사를 표하며 자신의 진정성을 묵묵히 증명했다. 그의 이러한 겸손한 태도는 팬들의 마음을 더욱 아프게 하면서도 동시에 그를 지지하는 것이 옳았다는 확신을 심어주었다. 팬들은 점수보다 그의 태도에서 더 큰 감동을 얻었고, 이는 분노에 찬 여론을 더욱 단단한 팬덤으로 결집시키는 기폭제가 되었다. 반전의 드라마, 넥스트 리더상이 증명한 진정한 가치.
운명처럼 찾아온 반전은 트로트 뮤직 어워즈 2025분 시상식에서 펼쳐졌다. 김용빈은 트로트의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인물에게 주어지는 상징적인 의미의 별표 별표 넥스트리더상 별표 별표를 수상했다. 이 상은 단 하루의 경연 점수가 아닌 팬카페 증가율, 유튜브 노출 지수, 브랜드 평판 등 7가지 다면적 지표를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선정된다. 그는 이 평가에서 압도적인 성과를 보여주며 단편적인 방송 점수만으로 그의 진가를 평가하는 것이 얼마나 부족했는지를 명확하게 증명했다. 수상 무대에 오른 김용빈은 결국 눈물을 보이며 팬들이 저를 지켜주셨다고 고백했다. 이 한마디는 점수 논란으로 가슴 아파했던 팬들에게 명예회복과도 같은 감동을 주었고 트로트 업계가 그의 진정한 가치를 다시 한번 인정한 순간이었다. 트로트의 미래, 기술을 넘어 공감으로. 김용빈의 논란과 수상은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준다. 트로트의 본질은 기술적인 완벽함이 아닌 관객의 마음을 움직이고 깊은 공감을 이끌어내는 진정성이라는 것을. 그의 이야기는 트로트계의 평가 시스템이 변화해야 함을 시사한다. 앞으로의 경연은 정량적인 점수뿐만 아니라 팬덤의 규모와 소셜미디어 반응, 그리고 무대를 통해 전달된 감동이라는 정성적인 요소를 모두 포괄하는 균형 잡힌 심사 기준을 찾아야 할 것이다. 김용빈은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트로트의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진정한 리더로서의 자격이 충분하다는 것을 증명했다. 그의 조용한 반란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그의 이야기는 트로트계의 새로운 변화의 바람을 불러일으킬 것이다. 김용빈을 둘러싼 논란과 영광은 단지 트로트계에 국한된 사건이 아니었다. 그의 이야기는 별표 별표, 진정한 가치는 숫자로 매길 수 없다, 별표 별표는 메시지를 던지며 우리 사회 전반에 깊은 울림을 주었다. 결과만을 중시하는 경쟁 사회 속에서 김용빈은 과정의 진정성과 팬덤과의 교감을 통해 새로운 성공 방정식을 제시했다. 그의 묵묵한 행보는 결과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자신의 길을 걷는 용기가 얼마나 큰 힘을 갖는지 보여주는 귀감이 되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소셜미디어에서는 점수보다 진심이 통하는 세상, 김용빈의 무대는 트로트의 미래다와 같은 반응들이 쏟아지며 그의 행보에 힘을 실어주었다. 특히 젊은 세대들은 기성세대가 주도하는 경쟁과 점수의 틀을 벗어나 공감과 소통을 통해 아티스트를 지지하는 새로운 팬덤 문화를 만들어냈다. 이는 곧 김용빈의 압도적인 브랜드 평판과 소셜미디어 언급량 증가로 이어지며 그의 진정한 가치를 다시 한번 증명하는 계기가 되었다. 김용빈, 팬덤과의 동행으로 만들어가는 새로운 역사.
김용빈의 성공은 그의 뛰어난 재능뿐만 아니라 그를 믿고 지지해준 팬덤 빈스타의 역할이 결정적이었다. 팬들은 점수 논란으로 그가 겪었을 아픔을 함께 나누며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넘나드는 조직적인 응원 활동을 펼쳤다. 그들의 열정적인 지지는 단순한 팬심을 넘어 한 아티스트의 명예를 회복시키고 그의 가치를 재조명하는 거대한 힘이 되었다. 넥스트리더상 수상 무대에서 김용빈이 보인 눈물은 팬들과 함께 쌓아온 신뢰와 감사의 증표였다. 그는 팬들의 사랑과 믿음이 자신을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한 원동력임을 고백하며 앞으로 더 큰 무대로 보답하겠다는 약속을 전했다. 이처럼 김용빈과 팬덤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며 트로트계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다. 그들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영감을 줄 것이다. 트로트계에 미친 장기적인 영향, 새로운 패러다임의 시작. 김용빈 점수 논란은 단순한 해프닝으로 끝나지 않았다. 그가 겪은 부당함과 넥스트리더상의 극적인 반전은 트로트 산업 전체에 거대한 질문을 던지는 동시에 새로운 평가 시스템의 필요성을 역설하는 기폭제가 되었다. 방송사와 음원업계 관계자들은 이번 사태를 통해 팬덤의 힘과 소셜미디어의 영향력을 재인식하게 되었고, 이는 곧 트로트계 전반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움직임으로 이어졌다. 가장 먼저 변화의 바람이 불어온 곳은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제작진 내부였다. 기존의 심사위원 중심의 평가 방식이 자칫 대중의 정서와 동떨어질 수 있다는 지적이 제기되면서 전문가 심사회의 실시간 문자 투표, 온라인 팬 투표, SNS 반응 지수 등을 종합적으로 반영하는 다차원적 심사 시스템 도입에 대한 논의가 활발하게 진행되기 시작했다. 이는 김용빈의 넥스트상 수상 기준과 정확히 맞닿아 있는 변화였다. 기술적인 완벽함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 대중적 영향력, 그리고 무대에서 전달된 감동이라는 정성적 가치를 함께 평가해야 한다는 공감대가 형성된 것이다. 이러한 움직임은 트로트 음악의 본질적인 가치를 재정립하는 계기가 되었다. 전문가와 소수 심사위원의 의견이 절대적인 권위를 가지던 시대가 저물고 대중의 목소리와 팬덤의 열정이 실질적인 평가 지표로 인정받기 시작한 것이다. 김용빈의 사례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더 이상 중장년층만을 위한 음악이 아니라 강력한 소셜미디어 파워를 가진 젊은 세대와도 소통하는 현대적 음악 장르로 진화해야 한다는 시대적 메시지를 전달했다. 김용빈 효과, 시대정신을 품다. 김용빈의 이야기는 단순한 한 가수의 성공담을 넘어 하나의 사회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다.
팬덤 사이에서는 이 현상을 별표 별표 김용빈 효과 별표 별표라고 부르기 시작했다. 이는 불합리하고 불공정한 상황 속에서도 묵묵히 자신의 진심을 지켜나가는 태도, 그리고 그런 진심을 알아봐주는 이들이 결국은 더 큰 성공을 가져온다는 믿음을 의미한다. 김용빈은 점수 논란 이후 불합리한 상황에 굴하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조용한 영웅의 이미지를 갖게 되었다. 그의 이러한 모습은 결과 지상주의, 물질 만능주의에 지쳐있던 현대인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다. 많은 사람들은 그의 이야기에서 별표 별표 노력의 진정한 가치는 눈에 보이는 숫자가 아닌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는 감동 별표 별표이라는 메시지를 발견하고 열광했다. 그의 팬들은 단순히 노래를 듣는 소비자가 아니라 가수의 진가를 알아보고 그를 지지하는 행동을 통해 스스로의 가치를 증명하는 능동적인 주체가 되었다. 이러한 김용빈 효과는 트로트계뿐만 아니라 문화계 전반에 영향을 미쳤다. 결과보다 과정, 기술보다 진심이라는 그의 이야기는 젊은 아티스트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평가 기준을 재고하게 만들었다. 김용빈은 부당함에 굴복하지 않고 오롯이 자신의 진정성으로 반전을 이끌어낸 시대의 아이콘이 되었다. 그의 예술세계, 그 깊이의 뿌리를 찾아서. 김용빈의 무대가 왜 그토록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는지 그의 예술세계를 심층적으로 분석해 볼 필요가 있다. 논란의 중심이 되었던 천년학과 남자의 인생 무대는 그의 천재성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증거였다. 천년학을 통해 그는 한이 서린 듯한 애절한 목소리로 전통 트로트의 정수를 선보였고, 이어 남자의 인생에서는 폭발적인 고음과 역동적인 퍼포먼스로 현대 트로트의 힘을 과시했다. 이 두 곡을 엮어낸 파격적인 시도는 그의 넓은 음악적 스펙트럼과 탁월한 스토리텔링 능력을 증명했다. 그의 진정한 강점은 단순히 음정이나 박자를 정확하게 맞추는 기술적인 완벽함에 있지 않았다. 김용빈은 노래를 부를 때 눈빛과 손끝 하나까지 감정을 담아내는 별표 별표 정성적 감성 전달력 별표 별표의 대가였다. 가사 한 줄, 음표 하나에 자신의 삶의 희로애락을 녹여내며 관객의 마음을 움직였다. 그의 목소리에는 어린 시절의 상처, 가수의 꿈을 향한 고단한 여정, 그리고 팬들에게 전하는 감사함이 모두 스며들어 있었다. 이것이 바로 전문가들이 감정의 깊이가 남다르다고 평가했던 이유였다. 무대 위에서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노래의 주인공이 되어 살아 숨쉬는 이야기를 들려주는 별표 별표 이야기꾼 별표 별표이었다. 그의 무대는 기술적 기교를 넘어 관객과 깊은 공감을 나누는 소통의 장이었다.
점수표에는 기록되지 않았지만 관객들의 눈물과 환호는 그의 무대가 얼마나 큰 감동을 주었는지를 가장 명확하게 증명하는 증거였다. 미래를 향한 발걸음, 그리고 우리에게 던지는 마지막 질문. 김용빈의 조용한 반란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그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자신의 노래를 통해 세상을 향한 깊은 질문을 던질 것이다. 그의 다음 앨범에는 어떤 이야기들이 담길지, 어떤 감동적인 메시지를 전할지 많은 이들이 기대를 모으고 있다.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자신의 음악으로 세상을 변화시킬 진정한 리더로서의 길을 걷게 될 것이다. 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김용빈의 사례는 트로트계의 평가 기준을 어떻게 바꾸어 놓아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기술적인 완벽함과 감정적인 공감 중 무엇이 트로트의 본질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자유로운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사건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이야말로 트로트의 미래를 만들어가는 중요한 한 걸음이 될 것입니다. 김용빈의 이야기는 그의 음악적 재능만큼이나 팬덤의 놀라운 힘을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하다. 점수 논란 이후 그의 팬들은 단순히 무대를 관람하는 수동적인 존재에 머무르지 않았다. 그들은 김용빈의 진심을 지켜내기 위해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이른바 별표 별표 문화 혁명군 별표 별표로 거듭났다. 그의 팬덤은 조직적이고 체계적으로 움직였다. 김용빈의 무대 영상이 올라오면 그들은 단순히 좋아요를 누르는 것을 넘어 감동적인 댓글을 남기며 그의 노래가 가진 깊은 의미를 널리 알렸다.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그에게 쏟아진 부당한 평가에 대한 논리적인 반박과 함께 그의 진정한 가치를 증명하는 글들을 끊임없이 올렸다. 이러한 움직임은 곧 별표 별표 김용빈 별표 별표이라는 이름이 단순한 가수를 넘어 별표 별표 진심과 공정함 별표 별표를 상징하는 거대한 상징으로 자리 잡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었다. 넥스트 리더상 수상은 바로 이러한 팬덤의 열정이 만들어낸 결과였다. 팬카페 가입, 유튜브 조회수, SNS 언급량 등 넥스트 리더상의 평가 지표들은 모두 팬들의 자발적인 참여와 행동 없이는 불가능한 것들이었다. 김용빈이 무대 위에서 흘린 눈물은 팬들의 헌신적인 사랑에 대한 감사의 표현이었고, 이는 가수와 팬이 단순히 주고받는 관계를 넘어 서로의 성공을 함께 만들어가는 진정한 별표 별표 동반자 별표 별표가 되었음을 증명하는 순간이었다. 그의 팬덤은 이제 트로트계의 새로운 평가 기준을 제시하고 아티스트와 대중의 관계를 재정립하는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트로트의 세대교체, 김용빈이 열어가는 길. 김용빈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는 세대교체의 선두주자다.
그의 이야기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더 이상 특정 세대만의 전유물이 아님을 명확히 보여준다. 그는 기존의 트로트 팬덤